자, 그럼 지금부터 어, 기조연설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라도 청년과 지역관광 활성화라는 주제로 기조연설을 해주실 박양우, 어, 박양우 중앙대 교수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기조 뭐 연설이나 강연이라기보다는 우리 주제 발표하시는 음, 분들 앞에서 간단하게 그냥 에, 인사 말씀 하는 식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원래 교수라는 게 간단하게 한다고 그래놓고 삼 분이 오 분 가고 오 분이 십 분 갈 수는 있는데 가능하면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좋은 곳이죠, 영광은. 음, 제가 광주 비엔날레 대표를 이렇게 할 때 좀 울적해지면 여기 백수 해안도로 한 바퀴 싹 돌고 가면 기를 받고 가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영광은 이래저래 좋은 곳입니다. 우리 김준성 교수님이 그 최다 득표를 하셨다고 그러고 또 우리 의장님 팔선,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영광이 아니면 이룰 수 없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참 기쁜 날이에요. 저는 두 가지로 봅니다. 어, 여기 문화관광 해설사 여러분들 많이 와 계시다고 그러네요. 그러신가요? 네. 아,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사실. 어, 문화관광 해설사 제도가 생긴 지가 얼마나 됐을까요? 얼마나 됐나요? 음. 사실 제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관광국장을 할 때 제가 이천 년도부터 이천삼 년도까지, 이천일 년도까지 한 삼 년을 관광국장을 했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감회가 깊고 또 문화관광 해설사 여러분들이 정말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 관광이 있는 곳에는 누가 뭐라 해도 문화관광 해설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감히 주인공들 앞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영광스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굉장히 두렵고 떨린다는 마음도 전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주제 발표하시고 토론하시는 분들이 대단해요. 음, 저는 이제 관광행정에서 나름대로 관광국장을 하고 차관을 했고 했으니까 또 관광학 박사하고 그러니까 관광 쪽에 오래 있어봤지만 사실 오늘 모신 우리 교수님들 대단합니다. 우리 정규영 저 교수님, 이제 내년 삼월 시작하나요? 예, 우리나라에서 최대 관광 학회죠. 관광학회, 한국관광학회 이제 회장님이시고 차기 회장이고, 그 다음에 우리 윤병구 교수님 또 사정관광학회 지금 회장님 계시고, 아주 대단한 분들을 이렇게 모시게 돼서 우리 학계에서 개인적으로 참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사실 전라도 천년, 우리가 이 컨퍼런스로 모이고 지금 세 번째로 이렇게 모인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사실 전라도 천년의 해는 이제 올해로 곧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자리에서 우리는 무엇을 얘기를 해야 될까? 이미 다 이제 천년은 지나가 버렸는데. 사실 이것들이 훨씬 전에 좀 준비가 됐더라면 좋았겠다는 얘기도 들고, 그러나 항상 모든 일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빠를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하, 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잘 정리를 해서 이게 모멘텀, 계기가 되어서 앞으로 더 잘하면 사실 전라도 천년의 해는 올해로, 올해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더 천년을 준비하는 귀중한 저는 해가 될 것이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의 또 컨퍼런스는 굉장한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관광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관광. 우리 문화관광 해설사님도 계시니까 관광이 무엇일까요? 관광. 이렇게 되면 또 시간이 길어지는데. <laughs> 다 잘 아시겠지만 제가 그냥 가겠습니다. 관광은 영어로는 투어라고 합니다. 투어. 그러니까 tourism, 관광, 투어는, 투어라는 게 뭐예요? 우리 집에 있다가 한 바퀴 휙 돌고 돌았다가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 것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마실 간다고 그러잖아요. 마실 가는 것이 관광이에요. 근데 그게 한자로 번역이 될 때 관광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볼관자에다가 빛광자, 빛을 본다. 물론 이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번역한 것이 아니죠. 대부분의 학문적인 용어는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를 일본 사람들이 번역을 했습니다. 먼저 국제화가 됐으니까, 세계화가 됐으니까. 문화라고 하는 말, 영어 culture입니다. 그것도 문화라고 번역한 것은 일본 사람들이에요. 자, 영어, 영어라는 말 우리는 없었어요. English를 일본 사람들이 영어라고 번역한 거예요. 자, 화학과, 뭐 물리학과, 물리학, 경영, 행정, public administration 다 이거 일본 사람들이 번역한 거예요. 그걸 우리는 그대로 갖다 쓰는 거예요. 원래 서양에서 관광하면은 이 싸돌아다니는 거예요. 마실 다니는 거예요. 돌아다니는 거예요. 굉장히 동적인 거예요. 그런데 일본 사람들이 번역할 때 아마 이게 동양적인 의미가 있어서 그렇겠죠. 굉장히 고상하게 빛을 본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빛이라고 하는 것은 문화와 문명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싸돌아다니든 정말 빛을 보든 뭐라든 간에 관광에 있어서 두 가지 큰 전제 조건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하나가 바로 콘텐츠예요. 뭘 보여줄 것인가? 아니 뭘 볼 것인가? 빛이 도대체 뭔가 우리에게.
빛을 본다고 하는데 빛이라는 게 뭔가? 그리고 뭐 돌아다닌다는데 뭔가 볼 게 있으니까 돌아다닐 거 아니겠어요? 응? 비 오는 날 여기다가 개나리꽃 짊어지고 너굴너굴 돌아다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목적이 있게요. 뭔가를 보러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뭘 볼 것인가? 뭘 보여줄 것인가? 그것을 이름하여 우리는 관광자원 또는 콘텐츠라는 이름으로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러면 그래, 그 콘텐츠 자원이 있다고 치자. 그러면 그것으로 다 끝난 겁니까? 우리 동네에 굉장히 금은보화가 있어요. 좋은 것이 있어요. 아, 상사화 축제 좋아요. 근데 문제는 그것이 알려지지 아니하면, 알려지지 아니하면 오고 싶어도 올 수가 없는 것이지. 그러니까 알려져야 되고 알려지되 굉장히 좋은 것이라고 하는 것으로 알려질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이름하여 마케팅이다, 홍보다 하는 이름으로 얘기를 합니다. 결국 우리의 관광자원 콘텐츠는 무엇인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알릴 것인가? 홍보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그 문제가 이 전라도 이른바 천년 관광의 활성화에 주로 논의가 되어질 것이에요. 아마 주제 발표하시는 분들도 토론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그 얘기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전라도 우리의 콘텐츠는 뭘까요? 전라도 이 얘기를 하면 왠지 굉장히 저는 가슴이 싸합니다. 제가 태어나기를 광산군 평동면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광주광역시가 되어서 졸지에 군민 출신이 시민 출신이 됐어요. 물론 저희 부모님의 고향은 영암입니다. 우리 어머님도 아버님도 영암이고 위로 세 분 형님도 누님도 영, 영암에서 태어나셨어요. 저하고 제 작은 우리 누이가 이제 평동에서 이렇게 태어났는데, 제가 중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저는 전혀 몰랐던 사실이 있어요. 근데 고등학교를 우리 형님은 광주일고 나오셨는데 저는 아버님이 인천으로 가는 바람에 인천의 제물포고등학교라고 하는 곳을 다닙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살다가 아버님은 다시 이제 고향으로 내려오셔서 영암에서 지금은 잠들어 계시는데, 거기서 새로운 사실을 이제 알게 됩니다. 뭐냐? 어디서 왔느냐? 전라도에서 왔다고 하는 것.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공직을 들어갔습니다. 공직을 들어갔는데 이제 다 같이 고시를 합격하고 이렇게 했죠. 음. 지금은 이제 우리 부시장이나 부, 부지사들은 다 저희 이제 한참 고시 후배들이 이렇게 이제 하고 있죠.
그런데 전혀 몰랐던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알아지는 거예요. 지역 차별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문화체육관광부 역사상 옛날에 제 동기는 사 년 육 개월 만에 이제 사무관의 서기관 과장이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육 년에서 칠 년이면 그 당시에 과장이 됐어요. 근데 이 소년은 십사 년째 비로소 서기관 과장이 됩니다. 음, 전라도라고 하는 그 이후에 다른 거 없어요. 대부분 그랬어요. 그 당시에 중앙부처에서. 지금은 세상이 달라지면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외에도 수없이 많은 것들을 차별의식을 느끼는 거예요. 여기서 저는 차별받았기 때문에 뭐 서럽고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현실이 그 당시에는 그랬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전라도 하면은 왠지 한스러운 것을 가져요. 저도 어렸을 때 자랐을 때는 전혀 몰랐던 거 아니에요. 중학교까지는. 밖에 나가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무리 그렇지 않으려고 해도 제 마음속에는 늘 한이 서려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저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아마 지금의 젊은 세대들은 잘 모를지 모르겠지만 그들도 곧 느끼게 될 거예요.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때부턴가 전라도 하면은 반역의 땅, 배신의 땅으로 낙인이 찍혀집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독재 정권이 그렇게 들어서면서부터 그렇게 각인을 시키는 작업들이 계속되죠. 그런데 그게 현실로 그렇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늘 마음에 주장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전라도는 아니야, 우리는 그런 곳이 아니야. 우리는 민주화의 성지고 뭐고 이렇게. 자, 이 얘기를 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전라도는 흔히 그런 식으로 많이 그동안에 인식이 되어 왔다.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야 라고 하는 부정적인 의미에 있어서 항변보다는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긍정의 것, 전라도는 이렇게 좋은 곳이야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리는 작업이 굉장히 필요하다. 그런데 그 작업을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정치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은 영원히 어떻게 보면 해결되지 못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는 관광에 있어서는 일단은 놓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의 것이 뭐냐? 관광에 있어서 항상 다른 것과 다른, 다른 데와는 다른 것, 그러면서도 다른 것보다는 좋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죠. 이것을 경영학, 경영학 용어로 포지셔닝이다, 자리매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말 우리 전라도가 가지고 있는 원래의 것, 고유한 것, 그러면서 다른 지역에서는 맛볼 수 없는 것을 어떻게 잘 간직하고 갖고 나갈 것인가 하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원론적인 얘기지만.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그거는 이제 본질적인 관광 자원이고 관광 자원을 둘러싸고 있는 측면에 있어서는 아주 단순하지만 어떻게 하면 청결하고 쾌적하고 그러한 곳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지. 우리는 관광지 주변에 가면 너저분한 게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일본 같은 데 가보면 깔끔하잖아요. 이것은 크게 돈을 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얼마나 원래 관광자원, 문화자원은 할 수만 있으면 잘 그대로 간직하느냐가 중요하지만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것은 어떻게 하면 세련시키, 세련화를 시킬 수 있지? 청결하고 깨끗하고 세련되게 보이게 할 수 있지? 하는 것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역시 외부에서 오는 손님들을 어떻게 따뜻한 마음으로, 친절한 마음으로 배려하느냐. 쉬운 문제 아니에요. 저는 어디 가나 항상 택시를 탑니다. 먼저 도착하면. 그래서 택시 기사님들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늘 지켜봐요. 지역마다 다 달라요. 또 개인별로 다르지요. 그러나 그 지역의 수준을 알 수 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냐 하는, 손님을 맞이하느냐 하는 그런 것들을 이르기까지 잘 가꾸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 것이다. 길어졌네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아까 홍보 마케팅 얘기를 했습니다. 구슬이 세 마리라도 끼워야 복이죠. 자, 전라도 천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영광 국민들은 얼마나 전라도 천년에 대해서 알고 있을까요? 전라도민들은 전라남도, 북도, 광주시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사실 저는 서울에 지금 살고 있지만은 거의 모르죠. 제 아내한테 물어봐도 모를 거예요. 그렇다고 여기 우리 전남도에서도 오시고 어디도 다 오시고 그것을 탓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홍보 마케팅에도 굉장히 신경을 써줘야 된다. 이것은 우리만의 잔치가 돼서는 안 된다. 밖에 알려져야 된다. 응? 그러기 위해서는 요즘에서는 주제 발표나 토론에서도 얘기가 나오겠죠. 에스엔에스가 되든지 뭐가 되든지 알리는 작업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그리고 단순히 그런 미디어만이 아니라 알리는 미디어, 매체는 굉장히 다양해요. 국민들이 자주 시청하는 프로그램에 어떻게 연결시킬 것인가, 방송 어디 연결시킬 것인가, 그런 굉장히 고민들을 해서 정말로 잘 알려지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구체적인 얘기는 좀 이따 아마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콘텐츠와 이 홍보에 대해서
교수님, 죄송합니다.
예.
우리가 해남에서 한 백여 명 이상이 왔는데 우리 해남 자랑을 한번 해줄 수 있습니까?
아, 예. 예, 잠깐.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네, 잘하겠습니다. 그 마케팅 홍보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다음에 역시 이제 인프라입니다. 인프라는 뭐 도로니 공항이니 뭐 저기니 뭐 터미널이니 수없이 많은 것들 자세히 얘기할 수 없습니다. 이런 문제는 정말 정치권이나 우리 행정팀에서 백업을 잘 해줘야 아무리 또 홍보한다 하더라도 오는 것이 불편해지면 어렵기 때문에 그런 복합적인 것들이 필요한 것이 관광산업이기 때문에 그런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주제 발표와 토론에서도 그런 것을 잘 해주시기를 기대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해남 너무 좋은 곳이죠. 뭐 땅끝마을 그때 얘기를 않더라도 너무너무 좋으시죠.
해남 자랑 한번 해주시오.
<laughs> 그래서 영광이 와서 또 해남 얘기하시기가 거시기해서 그냥 조금 있다가 해남 좋은 곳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어떻든 간에 관광 천, 우리 전라도 천년 우리 컨퍼런스가 에, 정말 유익하고 실질적인 이런 얘기들이 나왔으면 좋겠고, 또 준비해 주신 우리 전라남도 또 우리 영광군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좀 길어졌습니다. 이것으로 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